스페셜티 로스터리들이 오랜 시간 한자리에서 꾸준히 이제 자기들 일을 하다 보면은 그 꾸준함을 좋아하고 반드시 찾아주는 그 팬 같은 손님들이 되게 많아지거든요. 5년, 10년 이 정도 하다 보면은 그 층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제 그분들한테 일상적인 커피를 제공을 했겠지만 이제 이런 개발하는 행사 통해 가지고 일상적인 커피 말고도 스페셜티 커피가 갖고 있는 다양성이 있잖아요. 다양성을 조금 다르게 포장해서 보여드리는 거, 그런 행사를 하는 거죠. 게스트 바리스타 통해서.
그러면은 이제 여러 가지 카페에서 팝업을 해보셨잖아요, 지금까지. 그러면 502 커피만 갖고 있는 특징이나 장점 같은 게 있을까요?
특징이나 장점이요. 되게 안정적이에요.
음,
공단향이라고 하는 블렌드가 있었는데 이게 이제 502가 가산에 있었잖아요.
네.
가산에 본점이 있는데 가산이 구로공단이 이제 있는 옛날에 우리나라 공단의 어떤 주역이었던 그 장소였거든요. 근데 이제 거기서 공단의 향기라는 이름으로 공단향이라는 이름을 블렌딩을 만든 거예요. 스페셜티 커피 블렌딩. 그렇지만 스페셜티 커피이면서 강배전인 그 블렌딩을 만드셨던 건데 이거를 지난 세월 동안 꾸준히 해왔는데 그 커피를 먹어보면은 502가 지향하는 커피가 막 특출나게 막 개성이 어마어마하고 이런 게 아니라 굉장히 안정적이면서도 잔잔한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그런 커피라는 게 느껴져요. 그래서 이번에도 그 공단 향을 안정적이고 다 좋은데 그래도 소비자들이 느낄 때 조금 더 선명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그래서 조금 더 업그레이드 시켰어요. 그래서 배전도도 그전에도 강배전이었는데 이번에는 더 색깔이 확실한 강배전으로 대표님이랑 얘기를 해가지고 대표님께서 전부터 하고 싶으셨던 건데 배전도를 조금 더 올리고 그럼으로써 묵직함이나 쌉쌀함이 더 선명해졌지만 설탕을 넣으면은 갑자기 케냐, 에티오피아가 살아오르는 그런 커피를 만들게 되었죠. 그래서 502의 강점이 이 블렌딩에서 나온다고 생각해요. 편안하고 그 다음에 안정적인 것 같은데 숨겨져 있는 매력이 있어요. 설탕을 넣는 순간 그게 드러나요. 그래서 502는 그런 거예요. 커피는 총 4가지가 사용되는데 공단향, 이제 새로 환골탈태한 공단향 이게 하나 나올 거고, 콜롬비아 엘로블 게이샤가 나올 거고, 이거는 레몬 레몬 캔디 같은 커피예요. 그 다음에 에콰도르 얌바미아 시드라 품종인데 요거는 이제 더블 무산소여가지고 카카오 nibs나 럼 같은 특징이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과테말라 이네르토 게이샤. 이네르토 게이샤 굉장히 유명했잖아요.
맞아요.
이게 사실은 COE에서 과테말라 안에서 1위만 한 8번 했을 정도로 어마어마한 데인데, 먹어보니까 왜 그런 줄 알겠더라고요.
아, 진짜.
커피가 갖고 있는 그 맛의 가짓수가 정말 정말 다양해요. 이 네 가지를 이제 선보이는데 커피는 네 가지지만 메뉴는 심플하게 세 가지로 갑니다. 에스프레소, 에스프레소 콘파나, 플랫 화이트, 이 세 가지예요. 그래서 오시는 날 이 세 가지 메뉴 중에서 선택하고 그 다음에 드시고 싶은 원두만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그 원두를 가지고서 메뉴들을 만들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제 싱글로 엘로블 게이샤, 이건 굉장히 레몬 같잖아요.
맞아요.
레몬인데 레몬을 쉽게 즐길 수 있는 사람은 흔치 않아요. 그래서 단맛이 추가돼야 돼요. 아주 잘 익은 레몬, 그리고 레몬 캔디 이런 거면 좋아할 수 있지. 그래서 레몬 캔디 같은 커피가 있다라는 거 알려드리는 역할을 이제 게스트 바리스타인 제가 이제 하는 거고, 그거를 502 대표님하고 로스팅 포인트를 맞춰가지고 이 엘로블이라는 커피가 레몬의 향이 이렇게 정말 선명하고 누가 먹더라도 노란색을 떠올리게 할 수 있는데, 그렇다면 이게 일반 소비자들이 조금 더 재밌게 그 다음에 맛있게 먹으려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럼 레몬이면 안 되고 그냥 레몬 캔디여야 한다. 레몬 캔디가 되려면은 로스팅 포인트를 어떻게 해야 되고 무얼 더했을 때 누가 먹더라도 레몬 캔디라고 조금 더 쉽게 생각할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설계를 하면서 메뉴를 짜고, 그 다음에 그거 위에 또다시 뭐 이제 크림을 더했을 때, 우리가 꼼파나라는 메뉴 굉장히 흔한 것 같지만 사실 이제 스페셜티 씬에서는 꼼파나가 흔치는 않아요.
많이 먹지 않죠. 옛날 메뉴 같은 느낌이죠.
많이 먹지 않고, 그치. 그리고 맛있는 꼼파나가 그래서 드물어. 근데 이제 스페셜티 꼼파나는 어떤 느낌일까? 이제 그거를 이제 보여드리는 거죠. 이번 행사를 통해 가지고. 그리고 스페셜티가 우리가 좀 옛날에 그런 거 많이 했잖아요. 커피는 왠지 블랙으로 먹어야 될 것 같고, 그치?
맞아요. 순수해야 될 것 같고.
그치? 늘 그랬었잖아요. 근데 그러니까 사람들이 커피로부터 멀어지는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늘 생각하는 게 이탈리아 에스프레소 바가 성공할 수 있었던 거는 다른 게 아니라 바 옆에 수북이 쌓여있는 설탕이야.
음,
설탕 없이 이탈리아 에스프레소 바에서 그 강배전 에스프레소를 블랙으로 먹는 사람은 전체의 5%도 안 될 거라고 봐야 돼요. 설탕이 들어갔으니까 그게 가능했던 거죠.
밸런스가 맞으니까.
그치, 밸런스가 맞으니까. 근데 스페셜티 씬에서도 과거에는 설탕을 잘못 넣으면 오히려 이상해지고 막 이래갖고 설탕을 넣어도 맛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거나, 아니면은 블랙으로만 먹어야지 뭔가 될 것 같은 그런 이제 선입견, 그런 분위기 이런 거에 있었는데, 근데 스페셜티가 조금 더 대중적으로 다가가려면은 저는 설탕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이런 502 커피가 갖고 있는 팬덤 같은 층, 단골 손님들한테도 스페셜티 커피가 가지고 있는 다양성을 보여주려면은 이 단맛이 좀 추가된 맛들, 그런 것들이 기반이 돼야지 점차적으로 그분들도 스페셜티가 이런 다양성이 있네? 느끼면서 다른 것들을 시도해 볼 수 있는 그런 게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게스트 바리스타 해보면은 항상 설탕을 적극적으로 사용을 하는데, 그 이유는 대중적인 어떤 스페셜티 커피의 포지션, 그것 때문에 하는 것이지 다른 것이 있는 건 아니에요. 근데 모두가 단 거를 좋아하는 것은 아니고 적당하고 어떤 이미지를 떠올릴 수 있어야 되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 설명을 이제 충분히 하고, 설명을 듣고 먹으면은 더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우리 이제 바리스타들이 설명을 잘 해줘야 돼요. 그래서 편안하게 받아들일 수 있게. 그래서 그 부분을 여기에 있는 이제 바리스타들하고 같이 내내 이야기를 하고, 그다음에 응대를 어떻게 할 것인지 이런 얘기들을 하는 거죠.
되게 팝업은 사실 뭐 하루 혹은 3일이잖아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사홍 대표님 거의 일주일 전, 2주 전부터 자주 매장에 방문하셔가지고 준비를 하시잖아요.
네.
그럼 그렇게 많은 시간을 준비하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게스트 바리스타가 저는 대회 같다고 생각하거든요. 매번 다른 환경이고, 그 다음에 다른 환경에 물도 다르지, 머신 다르지, 그라인더 다르지, 심지어 커피부터 같은 게 하나도 없는 것, 완전히 새로운 세팅이 시작이에요. 그런데 게스트 바리스타를 한다고 하면은 많은 분들이 이렇게 찾아주시는데, 그 손님들한테 그냥 당일날 와가지고 짠하고 커피를 뽑는다고 해서 베스트가 나올 리가 없잖아요. 우리가 이제 호스트로서 많은 사람들을 초대를 하는 건데, 그러려면 준비는 확실히 있어야죠. 그것 때문에 이렇게 미리 나와서 하는 거고, 미리 나와서 할 수밖에 없는 게 물도 달라, 아까 얘기한 것처럼 머신도 달라, 모든 게 다르다 보니까 거기에다가 커피마저도 이제 게스트 바리스타 행사 때는 특별한 커피들을, 기존 커피를 업그레이드 시키고 특별한 커피들을 더하려고 하니까 로스터와 함께 이제 이야기가 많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커피 선정에서부터 프로파일 잡는 거, 프로파일 잡은 다음에는 추출로 이어지게 만드는 거, 추출로 이어지게 만들려면은 이제 또 바 환경도 세팅 하고, 제가 개발할 때마다 비다스테크 전화하잖아요.
맞아요.
그죠? 모아이 쓰는 데들은 물량 체크하고 유속 체크하고 가스켓 바꾸고, 왜냐면 손님들 오는 거니까 안정적으로 커피를 제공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가습기 다 바꾸고.
그러려면은 원천적으로 바리스타 스킬의 디테일 말고 환경 자체가 갖춰져 있어야 돼요. 그래서 환경을 세팅하는데 시간이 일주일 이상 소요가 되고, 그 위에다가 이제 커피를 얻는 거죠. 그래서 빠르고 간편하게 추출할 수 있게 만들고, 그 다음에 그런 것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높은 어떤 평균을 유지하면서 나갈 수 있도록 세팅을 잡죠. 혼자 하는 건 작업 아니잖아요. 여기 멤버들이랑 같이 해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멤버들하고 같이 합이 맞아야 돼요. 호흡을 하루 한다고 해서 맞춰지지 않아요.
그렇지, 힘들죠.
이거 운동 경기랑 똑같다고 생각해요. 운동 경기는 팬들이 왜 운동 경기를 보러 올까라고 생각을 해보면은 반드시 이기는 모습 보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제 팀의 어떤 시너지, 분위기 그런 거 보려고 오려고 하는 거나 마찬가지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 안에서 우리들의 어떤 호흡이나 프로페셔널함 이런 것들이 있다고 하면은 우리가 아무리 분주하다고 하더라도 소비자들은 기꺼이 기다리면서 즐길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런 것들을 맞추는데 적어도 일주일 이상의 시간이 소요돼요. 저도 여기 있는 분들을 처음 만나는 사람들이고 친해져야 되고, 친해진 다음에서야 비로소 하나씩 하나씩 해나갈 수 있으니까 하루아침에 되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개바의 의의는 특별한 커피만을 짠하고 보여주자 이게 아니었고, 사실은 로스터리가 갖고 있던 정체성, 그게 이제 블렌드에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 블렌드를 어떻게 김사홍 바리스타의 어떤 시각으로 새롭게 선보이느냐, 그리고 소비자들한테 어떻게 다시 한번 어필하느냐, 이거였던 거예요.
계속 하느냐.
그리고 거기에 그것만 하면 조금 재미없으니까 이제 대표님들이 자기들이 지향하는 커피를 로스팅을 보여줄 수 있는 싱글들을 한두 가지씩 이제 추가를 했던 건데, 이제 주객이 전도돼갖고 어느 순간 <laughs> 어디서 한 명이 좋은 커피 하면은 그 다음 하는 사람은 또 부담이 돼갖고 더 좋은 거, 더 좋은 거, 더 좋은 거 자꾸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좋은 커피를 준비해가지고 다들 <laughs> 질 수 없으니까. 질 수 없어.
근데 이번에 다시 오강이랑 할 때는 그래도 우리 초심으로 돌아가자. 그래서 공단향을 제일 먼저 이제 재정비하는 것, 이게 이제 제일 큰 목표였고, 그게 된 다음에는 이제 찾아오는 분들이나 아니면 공단향 말고 스페셜티가 갖고 있는 다채로움 보여주기 위해서 이제 아까 얘기했던 콜롬비아 엘로블 게이샤라든지 아니면 과테말라 이네르또, 그다음에 에콰도르.
에콰도르.
에콰도르는 저는 이번에 굉장히 재발견한 커피예요. 에콰도르라는 산지에서도 이런 식의 어떤 트렌디한 프로세스를 하고 있는데 굉장히 완성도 있게 만들고 있구나. 그래서 저희 다 같이 tasting하면서 너무 좋았어요.
그럼
각각의 개성이 너무 달라가지고. 근데 사실 비싼 게 맛있어가지고 같이 놓고 먹으면은 아, 이게 역시 다르구나, 클래스가 이제 이런 걸 느낄 텐데, 근데 에콰도르는 가격 대비 정말 훌륭한 스페셜티가 갖고 있는 모든 것을 보여줄 수 있는 훌륭한 커피죠.
그렇지, 그렇긴 한데.
그러니까 이 게스트 바리스타 통해 가지고 이런 커피 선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커피가 선보이는 데까지 앞부분에서 우리가 수많은 커피들을 tasting하고 그 중에서 이상형 월드컵처럼 하나씩 배제시키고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이런 식으로 걸러내거든요. 그리고 나서 여기에 올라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공을 들이죠. 이제 로스터리들은 자기들의 얼굴이 있는 거고, 저도 저의 얼굴이 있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이런 작업들이 나오게 되는 것 같고, 회를 거듭할수록 조금씩 이건 더 선명해져 나가는 것 같아요. 저번 딥블랙가 조금 힘들긴 했어요. 이번 502도. 왜냐면은 지금 보릿고개야.
생두가 없죠.
그래서 전국에 있는 생두 갖고 있는 사람들한테 다 연락하는 거예요. 지금 뭐가 괜찮을까, 뭐가 괜찮을까. 그럼 다들 도와주세요. 또 자기들 갖고 있는 것 중에 기꺼이 이런 거 있는데 한번 같이 테스트 해보지 않겠느냐. 그러면서 다니면서 같이 이제 tasting하고, 그리고 또 빌려오고, 또 선보이고.
그럼 사홍 대표님이 추천해 주신 조합이 있을까요? 예를 들어 이 생두, 이 원두는 이 메뉴가 잘 맞다 이런 거.
그 어떤 원두에도 이 세 가지 메뉴는 기본적으로 다 훌륭해요.
클래식 메뉴들이니까.
네, 다 완전히 훌륭하니까 그냥 먹는 방법을 좀 차라리 추천하고 싶어요. 꼼빠나 먼저 드셔보시고, 그 다음에 플랫 화이트, 그리고 마지막에 에스프레소 순으로 가거나, 아니면은 에스프레소, 플랫 화이트, 꼼빠나 이제 디저트처럼 마무리하는 순으로 가거나, 이게 두 가지는 되게 서로 반대되는 순서인데, 하나는 에스프레소를 맨 마지막으로 먹음으로써 이 커피의 개성이 이런 것이었구나를 확인하는 거고, 하나는 에스프레소를 처음에 먹음으로써 뒤에 나오는 어떤 그 베리에이션들은 어떤 순서로 나올까 이런 걸 기대하게 하다가 마지막에는 달콤하게 마무리하는 디저트처럼 이런 순서예요. 그래서 순서를 좀 갖춰가면서 드셔보시면은 조금 더 재밌지 않을까. 열심히 준비를 했고요. 우리 모두가 열심히 준비한 거 어떻게 준비했는지 한번 드셔보시러 한번 와주셨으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매번 와주시는 분들 정말 정말 감사드려요. 목, 금, 토 3일이니까 편하게 와주세요.
이번에 사홍 대표님이랑 같이 콜라보를 진행하게 되셨는데 어떤 시너지를 기대하시고 계실까요?
일단은 저희는 생각했던 게 저희를 찾아주시는 분들에게 어떤 특별한 경험? 이게 커피라는 게 여기는 오피스 상권이어서 어떻게 보면 일상에서 그냥 스며들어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 안에서 어떤 특별한 경험을 한번 해보게 해드리고 싶다 이런 게 가장 컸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직원들의 어떤 동기부여적인 부분. 김사홍 대표님이랑 이걸 한다고 했을 때부터 직원들의 이런 움직임이 달라지더라고요. 막 공부하고 <laughs> 이런 모습 처음이었어요. 그러니까 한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직원들에게는 동기부여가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김사홍 대표님이 어떤 hospitality적인 부분, 그리고 스킬적인 부분, 여러 가지 부분에 대해서도 교육을 시켜주셨는데 그것도 직원들이 듣고 나서 굉장히 많이 달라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 크게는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손님의 관점에서 부분, 그리고 직원들 관점에서 부분. 저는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아, 정말요?
예, 저희가 그리고 저희도 매장을 오랫동안 운영하고 했지만 저희가 놓치는 부분도 분명히 있거든요. 바 안에서 일어나는 부분, 그리고 외적인 부분, 그런 것들을 되게 섬세하게 잘 잡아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교육받을 때 뒤에 있었는데 저도 끄덕끄덕 하면서 맞아 이거야 <laughs> 이러면서도 예, 놓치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이걸 잊고 있었구나. 이런.
그런 부분들을 아무래도 잘 짚어주시니까 저한테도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이런 준비하는 과정에서도 직원들도 물론 동기부여도 되고 성장도 하겠지만 저도 어떻게 보면은 제가 가장 큰 에너지를 얻는 거 아닐까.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502 커피가 어떤 카페인가?
아, 저희요? 그거 되게 어려운 질문인 것 같아요. 저희는 이제 원래 카페로 시작해서 그 다음에는 랩실을 오픈을 하고 그 다음에 로스팅 전문 업체로 운영하던 매장을 다 정리하고 또 로스팅에만 한 3, 4년 정도를 집중하고 다시 또 매장을 오픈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소비자와의 접점을 계속 찾아나갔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직원들도 물론이지만 손님들 교육적인 부분도 같이 진행을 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아름아름으로 납품도 하게 되고 이제 점차 성장을 했는데, 그러면서 보니까 손님들과의 어떤 교감을 이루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직접적인 피드백도 좀 어려웠고, 그래서 매장을 또 오픈하게 되는데, 그런 것들을 돌아보면 저희는 계속 손님들, 고객들과의 어떤 접점을 계속 찾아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스페셜티 커피에서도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게 고객과의 어떤 소통 아닐까? 저희는 소통을 잘하고 싶어요. 고객들하고. 앞으로도 그러고 싶고 계속 그런 쪽으로 나아가고 있어요. 어려운 것 같아요.
맞아요. 소통이 진짜
예. 근데 매장을 하니까 좋은 거는 고객들과의 직접적인 피드백을 받을 수 있다는 거. 원두를 납품하고 그냥 택배로만 보내는 입장에서는 그런 피드백을 받는 게 좀 어려웠거든요.
솔직한 피드백이 쉽지 않죠.
예. 그냥 맛있어요.
네.
<laughs> 근데 여기에서는 이제 되게 솔직하게 말씀해 주세요.
아, 좋아요.
원두가 오늘은 예전보다 조금 신맛이 더 있는 것 같아요. 그랬든지, 그건 환경적인 부분도 분명히 있겠지만 저도 한번 되돌아보게 되고, 그런 피드백을 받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매장이 있는 장점이 아닐까 싶어요. 다 좋습니다. 그래서
그러면은 이제 내일부터, 예, 목요일부터 팝업이 진행되잖아요.
네. 네네.
그러면 이제 그 팝업에 오실 분들한테 한마디 해주실 수 있을까요?
지금 준비를 굉장히 많이 했어요. 저도 이렇게까지 준비할 줄은 몰랐는데 거의 매일 야근하면서 준비했는데 그 준비한 것 자체는 제 만족일 수도 있지만 손님들에게 조금 더 좋은 메뉴, 맛있는 커피를 제공하기 위해서 그랬고 김사홍 대표님도 마찬가지로 저 이상으로 준비를 하셨어요. 그래서 오셔서 다들 맛있게 즐겨주셨으면 좋겠어요. 준비되면 아마 마셔보시면 깜짝 놀라실 것 같아요.
많은 준비가 느껴질 것 같아요.
아, 네. 정말 준비 많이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